파리 생제르맹의 킬리안 음바페가 여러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팀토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버풀은 음바페의 입찰이 언제 시작될지 알게 됐다라며 레알 마드리드는 마감 시한을 정하고 음바페 영입전에 뛰어들 예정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레알 마드리드는 일월 일일 음바페와 협상을 시작할 계획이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스페인 매체 아스도 플로렌티노 페레스 레알 마드리드 회장은 일월 이적 시장이 열리는 대로 음바페 측과 협상을 시작할 예정이다라며 보스만 룰에 따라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와 여섯 개월 뒤 계약을 맺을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가 음바페에 올인하는 건 아니다. 이 매체는 십오일이라는 기한을 정했다. 그때까지 음바페 측이 영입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적은 물거품이 된다라며 음바페의 선택이 길어지거나 잔류를 선택할 경우 레알 마드리드는 엘링 홀란드를 플랜 비로 노릴 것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시즌부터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음바페는 올 시즌까지 일곱 시즌 동안 활약하고 있습니다. 매 시즌 뛰어난 영향력을 드러내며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를 영입하려는 팀들이 많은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음바페가 이천이십오 년 여름까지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을 연장하기로 합의한 듯 보였으나 아직 구체화된 계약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내년 여름 자유계약으로 떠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이 소식에 여러 구단이 음바페 영입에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팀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여기에 맨유와 리버풀, 아스널, 첼시 모두 의지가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매체는 프리미어리그 네 개 구단 중 리버풀이 영입전에서 앞설 가능성이 높다. 음바페의 어머니가 리버풀을 지지하고 선수 본인도 위르겐 클롭 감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과 음바페의 브로맨스 조합이 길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팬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음바페.
프랑스 현지 매체로부터 음바페의 재계약 가능성이 커졌다는 소식인데요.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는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과 지속적인 대화 중이다. 앞으로 며칠이 결정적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유력지 레퀴프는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지 않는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겨울에 미친 짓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알렸습니다. 풋메르카토는 음바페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계약이 끝난다라며 내년 일월부터 자신이 원하는 구단과 계약을 논의할 수 있다. 레알 마드리드, 리버풀, 사우디아라비아 구단과 계약할 수도 있다. 또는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모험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매체는 레퀴프를 인용해 음바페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 파리 생제르맹 측과 계속 상의 중이다라며 지난 경기에는 동생 에단 음바페가 공식 경기에 나서기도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스페인은 여전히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행을 바라는 눈치인데요. 아스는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오면 치명적인 공격진을 형성할 수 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호드리구, 음바페가 한 팀에 뛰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과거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행 직전까지 갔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이적 시장 당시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와 세부 조율까지 마쳤다. 레퀴프 등 유력지에 따르면 음바페는 돌연 파리 생제르맹 잔류를 확정지었다. 계약 내용은 최초 이 년의 연장 옵션 일 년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적이 불발되자 구단과 선수 사이의 기싸움이 이어지기도 했다. 현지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에게 훈련장 사용을 금지했다. 프리시즌 경기에 출전시키지도 않았다. 음바페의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와 재계약을 체결한 이후 본격적으로 팀에 복귀시켰다. 여름 이적 시장에 영입한 이강인과 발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풋메르카토의 보도처럼 앞으로 며칠이 결정적인 음바페의 재계약 기간일 것 같은데요. 이십사 년 유월이 만료이기 때문에 이제 재계약 발표가 나지 않으면 정말 에프에이로 팀을 떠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수년간 이어온 음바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이제는 정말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 상황 속 충격적인 사실은 아직도 음바페는 이십오 세라는 것입니다. 재계약해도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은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강인과 조금 더 호흡을 맞췄으면 하시나요? 아니면 피에스지를 떠나 이적하는 게 팀을 위해서 나을까요? 여기에 이강인이 팬들이 선정한 파리 생제르맹 최고의 영입에 꼽히며 화제입니다. 프랑스 스포츠 전문 매체 르텐스포츠는 피에스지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 동안 완전히 혁명을 일으켰다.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마르코 베라티, 세르히오 라모스 등 수많은 스타들과 결별했다. 동시에 총 열한 명의 선수를 영입했다며 모두 이십 대 선수이고 이십삼 세 이하 선수를 대거 영입했다. 그리고 삼십 세 이상 선수를 여섯 명이나 내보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피에스지는 이강인을 비롯해 이십이 세인 곤살로 하무스, 아르나우 테나스, 마누엘 우가르테를 데려왔고 그 밑으로는 이십일 세 브래들리 바르콜라, 십구 세 사르 운두르를 데려왔는데요. 잠재력이 높은 신예들로 평가받는 선수들입니다. 피에스지 팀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개편됐습니다. 네이마르와 리오넬 메시가 아닌 킬리안 음바페 위주의 팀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기도 하지만 피에스지의 과감한 체질 개선을 통해 유럽 정상을 노리기 위한 포석이 깔려 있습니다. 게다가 가성비 측면에서도 확실히 좋습니다. 열한 명의 선수 중 최고의 영입은 누굴까? 매체는 팬투표를 통해 최고의 영입생을 뽑았는데요. 팬들의 선택은 가장 먼저 루카스 에르난데스였는데요. 역시 검증된 최고 레벨의 선수가 최고의 영입으로 꼽혔습니다. 이 위는 우스만 뎀벨레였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이강인입니다. 일 위로 꼽힌 에르난데스는 이미 강력한 수비력을 지닌 정상급 선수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이미 입증했습니다. 최고 레벨의 선수이고 왼쪽 풀백과 중앙 수비수를 모두 볼 수 있어 멀티 능력도 강점으로 꼽히는 세계 정상급 레벨의 선수로 많은 팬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았던 선수였습니다. 뎀벨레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강력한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단, 이 선수는 도박성에 가까운데요. 부상 위험도가 있고 경기마다 기복이 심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이미 기량의 완숙기인 이십 대 중후반의 선수들로 이미 팬들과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평가가 내려진 선수들입니다. 여기에 삼 위를 차지한 이강인 선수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강인은 수많은 이십삼 세 이하 선수들 중 최고의 영입으로 뽑힌 것입니다. 이 부분을 주목해야 합니다. 피에스지가 영입한 영건들 중 최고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강인보다 낮은 투표를 받게 된 우가르테 선수는 포르투갈 스포르팅 리스본에 이천이십일 년 입단한 뒤 주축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했던 선수입니다. 첫 시즌부터 스물다섯 경기를 소화하며 주목받았고 우루과이 대표팀에도 뽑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에도 리그 서른한 경기에 나왔으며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삼월 한국과의 평가전에도 출전한 바 있습니다. 첼시 등 복수의 팀들로부터 관심을 받았던 우가르테였으나 피에스지가 결국 더 많은 돈을 앞세워 영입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가르테의 이적료는 육천만 유로 약 팔백오십사억 원으로 알려져 오버페이가 아니냐란 소리까지 들었던 피에스지입니다. 또한 정통 공격수에 대한 갈망으로 하무스를 임대했다가 최근 완전 이적시켰는데요. 피에스지가 벤피카 구단에 지불할 이적료는 최대 팔천만 유로 약 천백삼십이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 이적료는 육천오백만 유로 약 구백이십억 원의 옵션 천오백만 유로 약 이백십이억 원이 더해지는 형태입니다. 트랜스퍼마르크트에 따르면 하무스의 이적료는 기본 이적료만으로도 피에스지 구단 역대 오 위에 해당하고 옵션이 실행되면 역대 사 위까지 오르게 되는 등 천문학적인 액수를 쏟아 부은 두 선수보다도 이강인이 팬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고 잠재성을 인정받은 놀라운 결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